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소셜미디어 시대라고 하는데, 이 시대를 살면서 요즘은 가짜뉴스가 너무나도 많잖아. 어떻게 구분을 하고 이 시대에서 어떻게 미디어 리터러시 능력을 기르면서 살아갈까라는 주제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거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를 소셜미디어 시대라고도 하고, 그리고 사 차 혁명 산업 시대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진짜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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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기 신석기로 돌아가 보면 그때는 가내수공업이었잖아. 스스로 모든 거를 다 만들어서 생산하고 살아가고 이렇게 했었잖아. 그러다가 이제 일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이제 기계식 생산 설비가 가능해졌고, 그 다음에 이 차 산업혁명이 천팔백칠십 년대에 일어나면서 이때부터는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그로부터 백 년 뒤에 이제 컴퓨터가 개발되기 시작하지. 이때부터는 이제 전기기술, 아이티 등등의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지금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특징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보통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로봇을 얘기하는데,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면은 이것도 좀 생소해. 처음에 뭐 통신사에서 많이 얘기를 했었지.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거야. 선생님은 어 되게 기가진이랑 되게 친해. 기가진이한테 항상 진이야 하면 네 말씀하세요 하잖아. 그러면 잔잔한 음악 틀어줘 하면은 네, 이 오후에 어울리는 잔잔한 음악을 틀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혹은 또 요즘 스마트폰으로 에어컨도 조작이 가능하고 전기도 조작이 가능하고, 쉽게 생각해보면 또 자율주행 자동차들 있잖아. 요즘은 진짜 편해. 고속도로에서도 속도 딱 조정해놓고 앞차의 간격도 이 정도나 아니면 혹은 뭐 이 정도나 딱 설정을 해놓으면은 그거에 맞춰서 앞차를 따라가. 이게 이천십일 년도의 기사야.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에 스마트폰으로 사라지게 될 열 가지 뽑았는데, 엠피쓰리 알아? 엠피쓰리? 써봤어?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고등학교 때 가장 갖고 싶었던 거 하라고 하면은 엠피쓰리였어.
거기다가 다운을 받아놓고, 왜냐면은 우리도 이제 고삼 때 야자를 하고 하는데 쉬는 시간마다 꽂고 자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거든. 스마트폰 나오면서 엠피쓰리가 완전 필요가 없어졌지. 사라졌지. 그리고 휴대용 게임기. 예전에는 막 들고 다니면서 손으로 하는 게임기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휴대폰으로 게임 얼마나 잘 돼 있어. 그리고 소형 디지털 카메라. 이거 완, 완전 사라졌지. 저런 식으로 뭐 촬영하는 용 빼고는. 그리고 비디오 플레이어, 음성 녹음기 같은 경우에도 녹음을 요즘은 뭐 진짜 녹취하지 않는 이상은 핸드폰으로 다 하잖아. 그리고 내비게이션. 예전에는 아이나비라는 브랜드가 있었어. 차에다가 그 되게 잘 팔렸거든. 근데 이제 휴대폰으로 티맵, 카카오내비 나오면서 아이나비 이런 거는 아예 사라졌지. 이천십일 년도에 이게 사라지게 될 열 가지라고 했었는데 이건 다 사라졌어. 이렇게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소셜미디어들이 성장을 하기 시작했지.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십 대니까 가장 많이 쓰는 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맞지? 근데 여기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지 않아? 유튜브. 그지? 유튜브. 유튜브는 정말로 압도적이지. 많은 사람들, 웬만한 사람들 다 봐. 이렇게 유튜버가 성장하면서 많은 친구들이 꿈꾸기 시작했어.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 지금 초등학생들한테는 꿈 삼 위가 크리에이터야. 너무 재밌어 보이고 무엇보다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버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구독자가 가장 많은 수. 돈을 많이 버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월에만 사억 넘게 벌고 하니까 많은 친구들이 이제 유튜버가 되고 싶은 거야. 돈도 많이 버니까 멋있고. 근데 중요한 게 이 크리에이터를 꿈꾸다 보면은 어떤 부작용들이 있냐면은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했던 친구들이 이렇게 있어. 그 친구들이 성장을 했고 자리를 다 잡았잖아. 그럼 새로 들어와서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 본인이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려면 어떤 걸 해야 되냐면은 자극적인 걸 해야 돼. 걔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고 뭔가 좀 사람들 시선을 끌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정형적으로 해버리면은 그걸 잡을 수가 없거든. 어떤 거를 하기 시작하냐면은 이런 일이 생기면은 이 사람들이 클릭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가짜를 만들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해로운 정보를 이익을 위해서 유포하는 것을 우리가 가짜 뉴스라고 하는데 뭐 많았어.
가짜뉴스 시대에 어떻게 살 것인가? 친구부터 한번 얘기해 봅시다.
여러 가지 뉴스를 듣고 싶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한 가지 뉴스만 들으면 더 가짜 뉴스에 걸리기 쉬울 것 같아서.
아, 너무 좋은 대답이다. 하나만 보지 않고 여러 매체를 보면서 거기서 판단력을 키운다. 이 얘기잖아. 그지? 너무 좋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미디어 literacy라는 이 용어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탄생을 했어. 되게 오래됐지? 오래됐는데 요즘 많이 우리가 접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이용하는 모든 미디어 매체에 적용되는 게 미디어 literacy고, 그 다음에 나온 단어가 디지털 literacy야. 이거는 이천 년대 탄생했고 에스엔에스, 포털 사이트 등의 인터넷 매체를 디지털 literacy라고 하지. 그러면 어떤 집합으로 본다고 하면은 미디어 literacy가 아주 큰 집합이고 그 안에 교집합으로 디지털 literacy가 들어간다 보면 돼. 내용은 얼추 비슷하지만. 그럼 미디어 literacy는 무엇인가요? 미디어, 우리가 흔히 아는 대중매체. 대중매체라고 하면은 뉴스, 기사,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등등등 있겠지. 그리고 literacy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우리가 literacy라고 하는데, 그럼 미디어 literacy 합치면 어떤 얘기야? 미디어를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우리 미디어 literacy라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 우리가 흔히 아는 사람이 나올 거야. 누구야? 그지? 세종대왕이지? 우리가 어, 학교에서 배울 때 세종대왕은 가장 큰 업적이 뭐였어? 한글 창제지. 들었을 때는 세종대왕은 많은 학자들과 한글 창제를 한 아주 훌륭한 왕입니다 라고만 교육을 들었는데, 세종대왕이 왜 한글을 창제했을까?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라는 자세한 내용들은 잘 모르잖아. 보면은 지금은 우리가 어떤 나라에서 전하는 소식을 뉴스, 기사 등등으로 접할 수 있지만, 예전에는 어떤 상소 같은 거 방을 붙였었지. 그러면 그거를 볼 줄 아는 사람들은 누구였어? 양반들, 그지? 기득권들이었지. 그래서 한글을 백성들이 알기 쉽고 쓰기 쉬운 한글을 만들자 해가지고 한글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학자들을 죽이고 난리가 났었어. 반대하는 세력은 당연히 기득권 양반이었겠지. 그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한글을 만든 거야.
그 당시에 글을 읽는다는 게 권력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야. 미디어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제대로 쓰지 못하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면은 누군가 미디어를 제대로 활용하고 하는 사람들이 권력이 생기고 그거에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시대에서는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 중요한 거고. 가짜뉴스가 다양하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 카테고리를 크게 보면은 풍자 형태의 가짜뉴스가 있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데일리쇼, 개그 콘서트 언저리 뉴스 본 적 있나? 그리고 웃찾사의 엘티 뉴스, 그리고 광고 형태의 가짜뉴스가 있어. 실제로는 뉴스가 아닌데 뉴스의 형식을 모방하는 기사형 광고 형태가 있고, 그리고 생산 주체에 따른 가짜뉴스가 있는데 언론인이나 언론사가 아니면서 뉴스의 형식과 스타일을 모방하며 정보를 제공하는 뉴스. 이건 유튜브에 너무나도 많아. 나도 가끔 헷갈려. 얘네는 방송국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화려하게 잘 해놓고. 그러면은 근데 내용을 듣다 보면은 아, 얘네는 편파적이네, 정치적인 성향이 짙네 라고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 그리고 최근에는 뭐 이건 너무 많지. 인터넷에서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생산 및 유통되는 허위 정보들이 있고. 그러면 가짜뉴스의 생산과 유통의 배경을 한번 보면은 일단은 기술이 발달하면서 다양한 플랫폼이 생겼지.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트위터, 카카오 등등. 그리고 정보 제공자의 측면에서 보면은 언론사와 정보통신시장의 경쟁이 심화가 됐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 노성철이라는 강사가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강의를 했다는 기사를 누군가 쓰는 거야. 그러면은 누군가는 똑같은 내용인데 자극적이게 하려면은 노성철이라는 강사가 동작 청소년 집에서 강의를 했다는 내용을 노성철이라는 강사가 동작 청소년 집 지하에서 학생들 다섯 명을 가둬놓고 강의를 했다 라고 글을 쓰는 거야. 실제로는 여기도 지하 스튜디오가 있잖아. 지하 스튜디오에서 다섯 명의 학생을 이런 식으로 모시고 교육을 한 건데 그런 식으로 제목을 자극적으로 써버리는 거야. 그럼 당연히 사람들은 노성철이라는 강사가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강의를 했다 클릭보다는 지하에 다섯 명을 가둬놓고 클-, 강의를 했다? 그걸 클릭하게 되겠지? 그런 식으로 자극적으로 언론사끼리 클릭률에 따른 광고 수익이 다르다 보니까 시청률 지상주의가 돼서 자극적으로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개인적 측면으로 보면은 어, 이제는 알고리즘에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어떤 가치관의 스펙트럼이 영부터 백까지 있으면은 백에 가까운 거를 계속 보다 보면은 영에 가까운 것들 내용 보면 그건 뭐야? 라고 안 보게 된다고. 이게 똑같은 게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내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는 받아, 받아들이지만 그렇지 않은 정보를 무시하게 되는 거야. 이렇게 유통의 배경을 살펴볼 수 있고, 어, 이 페이크 뉴스라는 용어가 되게 이슈화된 거는 트럼프가 씨엔엔, 씨엔엔 가지고 페이크 뉴스라고 비난하면서 이 페이크 뉴스라는 단어가 일반화됐지. 미국에서 대통령을 뽑는 대선 기간 중에 여러 가지 기사들이 공유가 됐어. 근데 보면은 칠백삼십만 건은 진짜였어. 진짜 기사인데 팔백칠십만 건은 가짜였거든? 근데 사람들이 가짜를 더 많이 클릭하고 가짜를 더 믿은 거야. 이게 대선에 영향을 줬고. 그 대표적인 예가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가짜뉴스였는데, 정치적 의도의 가짜뉴스가 제일 많아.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어, 당이 여러 군데가 있을 수밖에 없어. 당이라는 것은 서로의 그 정치적 이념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 있는 거잖아. 당이 다른다는 것은 생각이 다른 거겠지? 그럼 본인이 생각이 맞다고 우겨야 될 거잖아. 그지? 그러다 보면 그 상대방 당을 폄하하고 낮춰야 되는데, 그러려면 가짜뉴스 생산이 제일 빠르거든. 정치 쪽에 가짜뉴스가 가장 많아. 가짜뉴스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볼게. 아까 선생님이 서두에 먼저 설명했었던 거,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내용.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마케도니아. 마케도니아의 십 대 청소년들이 재미삼아 만든 가짜뉴스였어. 구글이 플랫폼을 보면은 기사를 만들어서 많은 클릭이 일어나면은 거기서 광고 수익 주는 구조가 있거든. 이 마케도니아 이 십 대 청소년들이 단순히 어떻게 하면 클릭이 많이 일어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아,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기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만든 거야. 이게 전 세계로 확산된 거야. 교황은 실제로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아. 근데 사람들은 와, 교황을 따르는 사람들은 와, 트럼프를 지지하는구나 하면서 당연히 트럼프한테 힘을 실어줬겠지? 트럼프가 당선되는데 큰 힘이 됐다는 거. 영향이 있었다는 거. 이렇게 가짜뉴스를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의도적으로 해로운 정보를 이익을 위해서 유포하는 것. 뉴스의 형식을 갖추지 않아도 요즘은 카톡으로 퍼날이라고 하지? 공유? 그런 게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지.
우리나라를 아이티 강국이라고 하잖아. 그 어느 나라보다도 인프라 구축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가짜뉴스 확산이 쉬워. 그 선생님이 부산에 집에 가면은 우리 어머니가 보는 유튜브가 있거든. 야, 야, 무슨 이런 일 있었다면서 뭔데? 하고 보면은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뭐 누가 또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진짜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많아. 근데 그게 실제로 믿고 공유되는 내용들이 많다는 거야. 그리고 보면은 엠비엔 알지? 여기는 되게 유명한 회사잖아. 뉴스를 방영을 하고 방송을 하고. 근데 박항서 감독 알아? 예전에 우리 코치였고 지금은 베트남의 감독으로 있는 그 박항서 감독님의 일화가 어떤 썰로 이렇게 공유가 됐었는데 뉴스에서 이거를 인용해서 이제 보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 정도로 이제 기성 뉴스까지도 오염이 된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거. 누굴까? 저스틴 비버거든? 하나의 실험을 했어. 저스틴 비버랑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이 사람을 행세를 하게끔 해놓고 한 공원에서 브리또를 먹는 거. 바로 저스틴 비버가 공원에서 브리또를 먹고 있다고 막 보도가 되기 시작했어. 이렇게 가짜뉴스는 너무나도 지금은 만들기 쉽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모든 정보가 필터 버블이라는 용어에서 필터에 의해 우리가 짜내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얻으려는 정보는 다양하게 들어야 되는데 알고리즘을 통해서 나한테 너무 편향적으로 들어오는 거야. 편향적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 어떤 가치관이 거기로만 집중되게 된다고. 그러면은 이게 확증 편향이 돼. 전문 용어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현상. 정보의 객관성은 상관없어. 하나 얘기해 줄게. 나이키 알지? 나이키 브랜드. 나이키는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나이키 끝에 여기가 끝에 구부러져 있는 거 알아? 이렇게 생겼는데 현미경으로 보면 나이키 끝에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다? 몰랐지? 거짓이야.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부분에서 누군가 저 사람 잘 알 것 같은 사람이 유튜브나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은 그걸 믿어. 왜냐하면 내가 저 사람 믿고 듣고 있으니까. 그걸 우리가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 거야. 무서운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미디어 literacy가 필요한 거고. 지금은 우리가 사는 시대를 옥스퍼드 사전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올해의 단어로 선정한 단어가 있는데 우리는 탈진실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객관적 사실보다 감정이나 개인적 신념이 여론 형성에 더 영향을 많이 미치는 상황을 우리가 post truth, 탈진실이라고 하지. 그럼 가짜뉴스로 돈 버는 법 간단하게 한번 보여줄게. 구글. 광고 게재 공간을 구글에서 지정을 할 수가 있어. 누구든. 그리고 이 안에서 입찰 가격 가장 높은 광고를 게재를 해. 그럼 내가 마음대로 쓰는 거야. 그러고 나서 클릭 수에 따라서 수익금이 지분이 돼. 지급이 돼. 그러면은 내가 이 돈이 욕심이 나. 아, 이런 일이 있었으면 사람들이 이런 거 봤으면은 엄청 클릭 많이 일어날 것 같은데 하면서 가짜뉴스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이 가짜뉴스를 규제를 해야 될 건데, 규제라는 방법은 우리가 흔히 두 가지가 있지. 자율적으로 규제를 하고 타율적으로 규제를 하는 거. 근데 이 가짜뉴스 같은 경우에는 더 힘들어. 자율적으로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타율적으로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율 규제는 힘들어. 타율로 가야겠지. 그러면 이 가짜뉴스를 막을 수 있는가라는 생각에 의해서 사람들은 팩트 체크를 하기 시작했지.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업, 어, 기관들이 있는데 가짜뉴스가 너무나도 많이 생산되다 보니까 규제라는 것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어. 법적 규제. 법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또 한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언론중재법 관련해서 이 대화들이 오가고 이슈가 되고 있는 건데, 예를 들어 볼게. 지금 현재는 대통령이지. 그 당시에 문재인 후보일 때 누군가 가짜뉴스를 퍼뜨렸지. 문재인 후보 아버지는 북한 인민군이라고. 징역 십 개월을 받았어. 구글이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은 지금 현재 집권하고 있는 민주당에서 역삼동 구글 코리아를 방문해가지고 백네 건의 가짜뉴스를 삭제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어. 실제로. 가짜뉴스에는 뭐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북한 특수부대의 소행이라고 주장하는 내용이 유튜브 영상도 포함되어 있었어. 사실인지 확인도 안 되는 내용들이. 근데 구글에서 해당 컨텐츠가 증오, 현저한 편견, 유해한 내용일 때 삭제한 것으로 가짜뉴스와 관련된 것은 아니다라면서 삭제를 거부했어.
구글은 통제가 안 돼. 그러면은 한 예로 들어서 네이버를 볼게. 핸드폰으로 네이버를 들어가거나 피씨로 네이버를 들어가면은 뉴스를 클릭하고 나면 우측 하단에 이런 게 있어. 몰랐을 거야. 고침 기사 모음이라고 있거든. 고침 기사 모음 들어가면 이게 선생님은 오늘 아침에 캡처해서 가져온 거야. 보도됐던 기사들이 잘못됐던 것들이야. 그래서 본인 언론사들이 정정합니다 올린 글들인데 이거 올린 글들 본 사람들이 있을까? 누가 봐. 당장 오늘 올라오는 것도 보기 힘든데. 그럼 우리가 이상적인 가짜뉴스 해법을 찾아보면은 음, 플랫폼의 자율적인 규제, fact checking 시스템을 만든다. 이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 불가능해. 본인들이 이미 상업화돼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이거를 선생님이 지금 하고 있지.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 활성화된다면, 좀 체계화된다면, 그러면은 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팩트를 체크하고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것들, 뉴스에 대한 소비 늘려가는 거. 그러면은 조금 더 가짜뉴스 해법에 다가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한다. 가짜뉴스 확인하는 체크리스트. 제목들 보면은 클릭하고 싶은 제목들이 있어. 되게 자극적이야. 그런 것들은 가짜뉴스일 확률이 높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제목만 보고 공유하지 않는 거야. 제목만 보고 보통 학생들은, 특히나 성격 급한 학생들은 와 대박 하고 그냥 공유 눌러버려. 채팅방으로. 제목만 보고 공유하지 않기 중요하고, 그리고 제목과 내용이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거. 제목은 A라는 내용으로 이어지는데 내용 같은 경우에는 B라는 내용인 거야. 그러면 어 이건 뭐지? 이건 그냥 제목으로 그냥 낚은 거네. 낚시기사네. 항상 제목이 자극적이면 내용도 같이 봐주는 거를 습관화하는 거. 그리고 출처를 확인하는 거. 한번 물어볼게, 친구들한테. 우리나라에서 가장 믿을 만한 언론사나 티비 채널들을 한 세 개씩만 얘기해 보는 걸로 하자. 친구부터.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
조선일보.
우리나라에서 메이저를 본다고 하면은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뭐 제이티비씨, 뭐 연합뉴스, 와이티엔 등등이 있을 거고, 신문사로 본다고 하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한겨레, 뭐 문화일보, 매일경제, 전자신문 등등이 있겠지. 이 메이저 회사들에서 가짜뉴스가 생산될 확률은 아주 적어. 본인들 브랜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처음 들어보는 매체들 있잖아. 무슨 신문사, 언론사라고 하는데 어, 여긴 내가 처음 들어보는데? 그런 곳들은 가짜뉴스일 확률이 높아. 그래서 웬만하면 메이저 기사를 주로 보는 거를 한다는 거. 작성자를 확인한다는 거야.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기사들을 확인하다 보면은 기자가 다 적혀 있잖아. 요즘은 그 기자를 클릭하면은 그 기자가 썼던 글들이 쫙 다 나와. 그러면은 그 사람이 오랫동안 글을 썼고 뭘 했던 걸 알 수가 있거든. 그럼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갖고 또 그 기사에 대한 댓글 많은 것 때문에 댓글이 있잖아. 사람들이 아, 이렇게 많이 공감하고 이건 괜찮은 기자구나 할 수 있는데 그 사람 클릭했는데 그 전에 기사 글들이 없어. 누군가 의도적으로 일회성으로 그 기자한테 글을 올리게끔 하고 가짜뉴스를 퍼뜨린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작성자 확인하는 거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자료가 작성된 시기를 확인을 하는 거야. 그 당시에 맞았지만 지금 상황에는 틀린 거거든. 어찌됐든 그것도 가짜뉴스인 거거든. 지금 시대에 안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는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다는 거. 간단하지? 그지? 이것만 잘 생각해도 어느 정도 구분은 될 거야. 어, 앞으로 살아가면서 정말로 많은 가짜뉴스나 많은 일들을 겪게 될 거야. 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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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랬대. 그렇다더라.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것들을 단체톡에 쓰거나 옮길 때도 항상 그 친구가 옆에 있다는 생각으로 글을 쓰고 생각하고 행동을 하다 보면은 어, 또 다른 상처받는 사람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그런 것만 생각하면서 미디어를 활용하고 읽고 쓰고 한다면은 훨씬 더 어, 내 삶이 행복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어.